어, 장관님들에 대한 질의보다 지금은 오히려 의과대학 현장에 있는 어, 분을 참고인으로 참고인 나와 계시는데 지금 배장환 교수님 나와 계시는데 배장환 교수님 통해서 제가 지금 한번 현재 상황이 어떻고 그래서 의대 정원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좀 같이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배장환 교수님 그 나오셨나요? 예, 잠깐 그러면 저쪽으로 좀 가주시겠습니까? 예, 본인 소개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저는 칠월 십이일까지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근무했고, 어, 십오 년 동안 권역 심뇌혈관질환센터장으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의과대학 증원 사태에 대한 비대위원장을 맡고 사 개월 동안 싸우다가 사직해서 지금 부산의 종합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유, 안타깝습니다. 어, 그래도 지금 의과대학의 현재 상황이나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의 상황 너무 잘 알고 계시겠죠?
예, 상당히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한 가지 질문 좀 던져보겠습니다. 그 피티 자면 좀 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의학교육 점검반에서 띄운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어, 의대 증원과 관련해서 의과대학도 증원에 적극적이며 본부 의대 간 상호 협조적인 태도로 준비하고 있는 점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의과대학에 계실 때 의과대 교수님들이 의대 증원과 관련해서 긍정적이셨나요?
어, 총장이 긍정적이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총장님이 긍정적인 거하고 아까 동아대 총장님도 말씀하셨는데 동아대 총장님도 사실은 말씀하시면서 사립대학의 어려운 현실을 말씀하신 겁니다. 국립대학 같은 경우는 국가 지원으로다가 의대 증원과 관련된 시설 투자가 가능할 수 있지만 사립대학 어려우니까 사립대학 지원해달라 이런 건데 현실적으로 사립대학이 어렵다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진행은 어려운데 다시 좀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교수님이 판단하실 때 현재 지금 아주 짧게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의대 증원과 관련된 내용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과정이 그러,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과정이 잘못됐습니다.
모든 과정이 잘못됐다. 제가 <clears throat> 영상 하나 보면서 좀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죠. 저 옛날 드라마입니다. 이거 예, 허준 드라마 잘 기억하시죠? 자, 한번 틀어줘 보세요.
저는 알겠군.
예, 됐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자, 이 내용은 기억하실 겁니다. 역사적 상상력으로 만든 드라마이긴 하지만 과거 의료계에서도 해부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의대 정원이 늘어나게 되면 현재 실습이 보통 육 명에서 팔 명 정도가 하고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늘어날 것 같아요. 현재 상황 자체가. 그래서 저희가 챗 지피티한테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가 수업을 하면 어떤 모습이 될지를 한번 그려봐 달라고 했습니다. 이 모습입니다. 교수님, 의대 정원이 늘어나게 됐을 때 충북대학교 같은 경우가 만약에 정원이 늘어났을 때 저 해부학 수업을 어떤 제대로 할 수 있습니까?
해부학 실습이 제대로 되지 않고 뒤에 있는 학생들은 해부의 카데바가 어떤 건지 보이지도 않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이 적정 수준이 아니라 그게 최대한 수용할 수 있는 교육 수준입니다. 거기에서 한두 명만 더 늘어도 뒤에 있는 학생들은 카데바에 만약에 인대를 본다면 인대가 전혀 보이지도 않고 간을 싸고 있는 조직 구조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해부학 실습을 마칠 가능성이 자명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의료의 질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의료의 질을 격하시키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정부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시고 계시고 총장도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지만 거기에서 바탕에서 얻어진 정보를 분석을 해봐도 지금 갖고 있는 의료시설이라든가 교지 면적, 학생 일 인당 면적, 학생 일 인당 교수 수보다 후퇴하면 후퇴했지 절대로 전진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